우리나라에서는 매년 육만여 명의 청소년들이 개인적인 이유로 학업을 중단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학교를 떠나는 학생들을 막기 위한 학업 중단 숙려제가 다음 달부터 전국 고등학교에 도입됩니다. 이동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열여덟 살인 김양은 지난해 다니던 고등학교를 자퇴했습니다. 원치 않는 임신으로 몇 달간 학교에 갈 수 없었고 친구들 사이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아 학교 가기가 더 두려워진 겁니다. 담임 선생님과 몇 번의 상담이 전부였던 김양은 자퇴 이후에 대한 걱정보다는 임신이라는 문제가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그럼 관심이 없었어요. 저한테. 그래서 뭐 선생님이 상담, 상담을 좀 잘하고 좀 그랬으면 제가 자퇴 안 했을 텐데 그런 것 때문에 좀 가끔씩 막 후회하기도 해요. 막.
이양처럼 학업을 중단하는 고등학생은 최근 삼 년 동안 매년 삼만 사천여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한 데다 학교를 그만둔 이후의 생활에 대해 크게 고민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의 이런 잘못된 판단을 막기 위해 교육과학기술부와 여성가족부가 다음 달부터 학업중단 숙려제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학업중단 숙려제는 학업을 그만두려는 학생과 학부모에게 위센터나 청소년 상담지원센터 등에서 외부 전문 상담을 지원하고 이 주 이상 깊이 생각할 시간을 갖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단 질병이나 사고, 유학, 대안학교 입학 등의 이유로 자퇴를 희망하는 경우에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학생 본인이 자퇴의 의사를 표현하거나 또는 자퇴 징후가 보일 때에는 학교장님이 숙려의 기회를 반드시 주도록 이렇게 한다는 것이 그 취지이고요.
숙려 기간 중에는 출석이 인정되며 학생들은 상담과 심리검사와 같은 학업 복귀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행되면 학생들의 학업 중단율이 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EBS 뉴스 이동현입니다.